자, 그래서 여러분 과제 내드린 거는 이제 지엘엠 Library for Matrix Utility라는 commit을 기준으로 어, 과제를 내드렸고요. 요 다음 commit이 이제 Window Class Abstraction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여기 메인 함수에 아직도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. 특히 요거, 요거를 우리가 클래스로 만들어 볼 건데 얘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그냥 클래스 하나 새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윈도우 관리를 위한 윈도우 클래스를 만들어 줄 거고요. 만들어 줄 거고 얘는 뭐 복사 붙여넣기를 할게요. 일단 이렇게 합니다. Renderer 있죠. 네. 그래서 뭐 생성자 있고요. 그 다음에 initialize 부분에서 우리가 이 윈도우 초기화하는 이런 부분들을 집어 넣어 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아, 소스 안에 집어넣어야죠. 어, 어, 어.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잠시만요. 얘를 쓰고 얘를, 그쵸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버퍼 크기하고 높이를 얻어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 버퍼에 대한 얘기는 조금 더 지나가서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얘가 필요해서 그냥 만들어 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 구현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window cpp window 점 cpp 또 여기다 만들었네. 해서 이 구현 같은 경우에도 뭐 별거 없어요. 사실 저 메인 함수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붙여 넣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생성자 부분에 너비하고 윈도우의 높이를 어, 집어넣도록 어, 이렇게 생성자를 만들어 줬고요. 그 다음에 소멸자 부분에서는 메인 함수 마지막에 있었던 이 window destroy 하는 거랑 GLFW terminate 하는 부분, 이 부분이 되겠죠. Window destroy 하는 부분은 없었네요. 예, 아무튼 정리를 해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initialize 부분에 아까 얘기했죠. 그냥 그 부분 코드 갖다가 붙여 넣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래서 추가된 코드는 이 부분인데 이제 어, 얘는 윈도우 에이피아이랑 좀 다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실제 버퍼 크기를 가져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그런 좀 차이가 있거든요. 우리가 윈도우를 만들었어요. 윈도우를 팔백 by 육백으로 만들었다고 치면은 요 위에 title bar 같은 게 있죠. 그래서 사실은 정확한 버퍼의 크기는, 그러니까 버퍼라는 게 정확하게 우리가 데이, 이미지를 그릴 영역은 요 아랫부분만이죠.
그쵸? 그래서 그런 것들 정확하게 window를 그릴 영역이 어딘지를 가져와주는 함수가 지엘에프더블유에 구현이 되어 있고 그게 getFrameBufferSize입니다. 그래서 여기 주소값으로 넘겨주고 있죠. 요 호출을 하면은 buffer width와 buffer height 멤버 변수로 선언을 해뒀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실제로 만들어진 window의 이미지가 그려질 영역 픽셀 값들을 얻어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추가적으로 얻어왔고요. 어, 요거는 뭐 전에도 있었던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이번 시간에 배웠죠. 지엘 viewport를 사용을 해서 어, 윈, window에서 이제 왼쪽 아래 하단 좌표가 이제 영 콤마 영이고 너비하고 높이를 저렇게 얻어온 버퍼 사이즈만큼 이렇게 그리도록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나머지는 전과 똑같아요. 메인 함수에 있던 것과 똑같아요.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 씨피피를 이제 좀 더 정리를 할 수가 있겠는데, 여기서 방금 만든 window window dot h를 사용을 할 거고요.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메인 함수 부분에서 이제 요런 애들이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. 여기도 필요 없고 여기도 다 빠졌죠. 요것도 빠졌고요. 이거 다 빠지고 이제 우리가 만든 window 클래스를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main window라고 이름을 붙여줄 거고 뭐 팔백 by 육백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초기화하는 부분을 main window 안에 있는 initialize 부분의 함수에다가 우리가 만들어 놨어요. 아, 아까 보여드린 요게 initialize 함수 안에 있었죠. 그래서 그 안에서 initialize를 시켜줄 거고요. 요게 initialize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필요 없어요. 지워줄 거고, 그 다음에는 네, 여기서 원래는 지엘에프더블유가 실제로 윈도우 X 버튼을 눌렀냐 안, 안 눌렀냐 이런 거를 검출을 하게 돼 있는데, 요거를 여기 get should close라는 함수를 통해서 감쌌습니다. 결국 하는 거는 똑같아요. 네. 그래서 이제 얘 대신에, 아이고, application 점 씨피피로 가서 얘 대신에 main window에 어, get should close를 호출을 해주도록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swap buffer도 지엘에프더블유 함수를 직접 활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든, 아이고, main window가 가지고 있는 swap buffer 함수를 호출을 하게 되고요. 지금 poll 이벤트 같은 거는 일단 유지를 여기다 해놔야 됩니다. 이 이유는 우리가 이벤트 handling 부분을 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Terminate도 필요 없죠. 어, 윈도우 종료될 때 알아서 잘 정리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 projection matrix 어, 안 버렸나? 네, 아무튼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그쵸. 제가 이 코드를 잘못된 데다가 좀 붙여놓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어... 아이고, 아, 뭐 아무튼 요렇게 수정을 한 거고, 지금 저는 실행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요렇게 실행하셨으면은 수정이 될 수도 있고, 제가 이제 commit에다가 올려놓은 거랑 제가 강의하면서 막 설명한 거랑 코드가 조금 달라 가지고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그냥 commit에 있는 거 가져다가 clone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막 stash 남아있는 거 좀, 좀 정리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잠깐 영상 끊었다가 정리를 <laughs> 한 거 보여드리고 나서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네, 그래서 지금 제가 그냥 원래 commit했던 버전으로 돌아왔거든요. 그래서 저거 실행해가지고 이렇게 전북대학교 로고가 보이는 상태가 되면은 Window Class Abstraction까지 뭐 잘 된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강의 설명을 하면서 이 어플리케이션 씨피피에다가 뭐 텍스처 그리는 거 같은 거 이런, 이런 거 다 빼고 막 그렇게 수정을 했었죠. 그래서 그런 거 다시 적용을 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혹시 코드 관련해서도 당연히 뭐 질문이 있으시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윈도우 클래스화 해놓은 거고요. 요 다음에 이제 이 지엘에프더블유에서 키보드하고 어, 마우스 입력 같은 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